사운드 안 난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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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에 있다, 안에. 갈게.
어디?
그 판자, 네 앞에 판자 안에.
수류탄 나야? 멀리 터지는 거?
오케이.
멀리 기절?
가까이도 하나 있어. 도차 쪽? 도차 쪽에서 썼는데.
끝났어.
나이스, 나이스. 이거는 너가 먼저 넣어서도 내가 해줬고, 인정하지?
<laughs> 그건 아닐 것 같은데?
응?
자기 자신을 너무 과대평가하신다?
근데 그 정도는 해줘, 내가.
하고 기절? 예?
예?
너 뭐야?
내가 뭘 뭐해?
이 새끼 나 쏘는데 왜 못 잡아?
머리 깠는데, 내가?
어, 세이브 해줘야지.
머리 깠다니까 나는. 그러니까 한 대만 맞춰놨어도 내가 이기는 건데.
나 그냥 녹았어. 예?
그러니까 그게 아니라,
방금 샷 모임?
그러니까 내가 차 소리 들었다 했지. 1번 나무 안 보여.
내 시체 있어? 뭐야?
뭐야?
너가 총 먹은 거 아니야?
나 씨발, 나 내려왔는데?
나 넌 줄 알고 총 안 먹었는데 그냥? 와, 너가 아니었구나.
What?
나 내 옆에 넌 줄 알았어. 몰라, 쟤 불 피워서 쪼였을 듯? 쟤 끝에 있다.
나 싸우자. 내밀어봐.
나이스.
까불어.
하나 1층이었어. 아닌가? 쏘리하고.
<clears throat> 어. 10명 넘는다, 이거. 나 여기 간다.
갑자기 바꾼다고?
어, 핑. 나 이 새끼랑 나 싸워야 돼. 총싸움 해야 돼, 이거.
나 죽어, 나 죽어. 아, 나를 왜 쏴! 어! 무빙 좆됐는데 방금? 안전 때려놨다가 총 다 피하고. 아, 펌프다. 아, 씨, 안에 하나 더 있네.
암세 간다?
차 타고 깡박할게, 나는.
예?
이쪽 박을게, 이쪽. 아, 이쪽 박아줄게. 마곡간 쪽.
1번 쪽으로 나왔다가 다시 들어왔어.
오케이.
여기 있다, 하나. 파밍 중? 나한테 4배랑 대탄 있는데.
하나 기다려. 하나 이쪽이야. 끝, 끝, 끝.
뭐야?
그냥 벌어지라니까, 벌어지?
뭐야, 뭐야?
그러니까 일김 쉬워.
차에 송신기 넣었다?
오케이.
탄 좀 챙겨야지. 아, 온다, 이리로. 하나 기절.
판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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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판치. 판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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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판치.
하나 기절. 아!
끝. 와? 야, 이게 안 되죠?
차 터진다, 차 터진다. 이거 봐봐. 빨리 살려줘.
컷? 어, 뭐야. 이것도 안 되죠?
하나 여기 끝에.
야. 안 보여, 연막 때문에. 좀, 나이스.
알았어.
오케이? 확인. 봤지, 방금? 짱구지? 나이스.
딴 거지 잡았어. 나 교란요? 여기 있었던 것 같은데.
멀리 좀 잡았어. 어, 잡았어. 어?
어쩔 건데, 니들이? 이 새끼들아?
붙었어?
아니야, 아니야. 바깥에 보자. 몸에 화염병 맞았어, 씨.
어? 필이다. 앞에 화장실.
왜 안 뒤지는 거야?
아니, 왜?
그러니까 삼뚝 킬을 안 주지.
아니, 가서 쑤시면 킬인데. 염?
너가 너무 무리했지, 너가.
어디로 가?
끝났어, 그냥. 이거 박혀있는데?
어? 차 탄다.
어, 보인다.
쏠까? 나이스!
뭐야, 이거? 가볍게.
너무 달고 너무 달아.
그래? 아, 그런가? 오른쪽 차 바퀴 있다, 이거. 사람. 아, 수류탄 없지. 폐차 뒤다, 폐차 뒤.
응.
나 차 타고 넘긴다.
응.
폐차 뒤에 이거 살리고 있겠다, 이거.
얘네 아니었던 것 같은데?
<clears throat> 도창 딱 새건가? 어, 새거다, 새거.
야, 차.
어디, 어디, 어디?
미니버스 왼쪽에! Let's go, let's go! 이 새끼들이.
아! 아, 아.
Holy shit, holy shit! 나는 반대로 내려자.
아니, 이거 말 안 된다. 내리자마자 이 새끼가 나 바로 쏜다.
아, 내놔.
내놔.
어렵고. 싸가지 없는 새끼야.
네가 할 말이냐, 진짜로?
아. 그러니까 차 족같이 세워가지고 나 죽은 건데.
뭔 소리야. 네가 못 잡았잖아.
개소리야 내렸는데 어떻게 잡아, 이거를.
와, 근데 8배부터 먹는 거 좀 에바다.
8배를 보고 있던 것도 개소름이네.
8배 내가 먹어진 줄 알았어.
비오나 타, 미친 비호감년아.
<laughs> 좋네. 아, 진짜. 휴.
복 없다?
어, 미친놈 아니야. 어?
없어도 양악이 돼버려, 나는. 맞지? 근데 거기 말고 주점 왜 한가운데인데, 이거?
주정가?
주점이 센터니까. 아, 차 소리 나는데, 니거 말고?
차 좀만 더 넣으면 좋겠다.
아니, 니거 말고 차 소리 나. 뭐야? 한 대 더.
하나 더?
어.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일부 연막 어그로?
일로 안 오는데?
끝났어.
내 쪽에서 아무것도 안 보이냐?
아, 양악이 돼버리잖아.
아까 여기 쉽다니까, 이렇게.
애매하네. 차 두 대를 못 살릴 뻔.
어, 폭주 소리. 잘못 들었다? 폭주 소리 들렸는데? 기절, 기절.
어디야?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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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밑에, 밑에. 그러니까 내가 이런 소리를 들어버리니까, 사플로.
아니, 난 사플이 안 되냐, 왜?
그러니까 약 살짝 나다가 뮤트 하길래, 어? 그러니까 갑자기 차 소리 사라져가지고. 근데 이게 못 들을만 했어, 초보들은. 왜냐면 이게 모래폭풍이었어가지고. 또 온다.
하나? 하나 더 타 있어? 하나? 하나 더 타 있어.
그냥
이 티키타카가 지리인데, 교전 티키타카?
애들이 족밥이야, 그냥.
우리가 잘하는 걸로 하자.
디캠이야? 디캠은 나중에 할게요. 죄송해요.
<laughs> 해봐, 야, 쏴봐. 아, 왜 이렇게 안 맞냐?
야, 방패 없냐, 방. 뭐야?
와,
뭐야?
끝났어.
못 보였어?
어, 뛰었어, 글로.
알바냐. 너 앞에 세웠어?
내가 네 바위, 네 바위. 아, 피자, 피자, 피자. 네.
완호가 안 오고?
애들 어딘데? 내 쪽 1층 라스트다. 안녕, 이 새끼야? 반가워.
올라왔지.
맡아놨어, 걔. 나이스.
야, 야, 포카스, 포카스, 태연아.
어? 나이스, 끝났다. 야, 다시, 다시, 다시. 빵빵 끝이야. 빵 뛴다. 한 대, 끝.
나이스. 1번하고 그 오른쪽 나무 알지? 아까 찍혀있던 거.
너 이제 옥상 쓸 수 있어, 근데? 어?
어, 씨발. 잘못 내려갔어, 쏘리.
예? 아, 졸라 내려가고.
삥 까! 삥 까! 거실에 삥 까고 내려가. DBS 먹어버려.
뭐야, 이 새끼.
왼쪽.
응? 나한테 오냐, 이거? <laughs> 홀리 쉣. 봉투가 없지, 내가.
차고는 뭐함, 진짜로?
어떡하지, 이거?
너가 점자 줬블레.
그러니까, 좆됐지, 이게 지금. 플랫폼만 있어서도. 점프해서 못 넘어가지?
어.
어, 뭐야.
너 아래 하나 있고 앞에 차고에 하나 있다. 저 새끼 일부러 피킹 안 하는 거야. 저 벽에 있는데. 2층에 있다.
내려와, 족밥년아. 설마 구상 싸움? 아니지? 아, 설마 나 구상 없는데 아니지, 이 새끼야?